한별이는
쳐다보는 것도 싫어하네.
힘들었다.
너 어떻게 키우는데?
나? 그냥 사랑으로 키우는 거지.
어떻게 사랑 줘?
어?
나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야.
그걸 몰라서 질문을 한다고?
나는 많이 사랑한다고 사랑을 주는데 옆에서는 그게 안 보이니까.
아, 또 얘 또 심오한 질문으로 나한테 또.
네, 어머니가 표현을 잘 하기 어려우시니까 아, 약간 무뚝뚝하시구나.
네, 네.
나 본 적이 없으니까. 좀 내가 볼 때는 너무 멀쩡해 보이고 너무 잘 놀고 이래버리니까. 근데 너는 모르는 거잖아.
최근에는 뭐가?
왜 그러는지.
어쨌든 한별이는 우선 내가 무관심했어.
그러니까 어머님이 육아를 해줬을 때?
예민해지기 초기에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가 봤지만 정말 이뻐할 땐 이뻐하고 혼낼 때는 진짜 혼내. 근데 이게 어머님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강해졌어. 근데 그때마다 나는 기차를 타야 되니까 시간을 맞춰야 돼.
그치, 너 그때 기차 타고 다녔으니까.
근데 그게 한별이는 엄마가 뭐 저래? 무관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거기서부터 이제 쌓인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생각하시기에 이게 문제일 거라 생각하시는데
그게 좀 마음에 걸리시는 부분인 거죠.
시작이 그렇게 된 것 같아. 네.
시작이었다고.
네.
나는 관심을 준다고 줬지만 얘한테는 너무 부족해. 그러니까 내가 못 해준 거지.
왜 그걸 왜 또 네가 못해준 거야?
나를 싫어하니까.
그게 왜, 그러니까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야.
나는 유산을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아이가 끔찍해.
아이고, 또 아픔이 있으셨구나.
아이고.
어렵게 얻은 첫 아이인데.
그래서
네가 무슨 노력을 하느냐 지금 몇 년째 하고.
나는 모르겠어. 근데 그게 내 겉모습으로는 사람들이 모르니까 안 보이니까 내가 계모라고 생각해.
아, 미치겠다.
아이고.
멈춰봅시다. 얘기를 좀 해봅시다.
네네.
들어볼까요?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. 이거 굉장한 아픔일 것 같아요.
유산은 첫 번째 아이는 6개월 정밀 초음파 때 네.
네.
뱃속에서 하루 진통하고 났어요.
아, 네.
그리고 네. 그리고 1년 후에 둘째를 가졌고 일하면서 또 하혈이 된 거예요.
아휴.
네.
아, 근데 첫 번째 유산 같은 경우는 엄마로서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, 마음이.
정말 힘들었어요. 유모차 끌고 가는 엄마들만 보면 너무 부러워.
아, 왜 안 그렇겠어요?
네.
네. 그렇지.
아이고.
우와.
얼마나 갈등도 많이 하셨겠어요.
그럼요. 이걸 누가 그렇게 제3자가 쉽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?
맞습니다.
이 엄마, 아빠가 겪었던 이 어려움을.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건 그게 부부 사이에 가정에 굉장히 큰 위기거든요.
네.
어떻게 보면. 근데 이제 이렇게 오늘처럼 이제 이 이야기를 좀 이렇게 꺼내서 그 서로의 마음을 좀 얘기하고 생각을 나누고 좀 그런 기회가 충분히 있으셨어요?
네. 오늘처럼 없던 것 같아요, 거의. 네.
그냥 그건 이렇게 묻어두셨군요.
네.
그러니까 얘기를 많이 안 하시나
근데 아까 그 말씀하시면서 바로 눈물 보이시고 하니까 그게 굉장히 어머니한테는 상처로 아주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제가 이렇게 뵈면 슬퍼요, 얼굴이. 슬퍼서 조금 오랜 기간 굉장히 만성적으로 기분이 좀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게 아닌가.
네.
이게 좀 엄마가 좀 많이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한편 들고 굉장히 마음이 좀 아프고 안쓰럽고 그래요. 네. 그때 좀 마음의 어려움을 좀 잘 다루고 넘어갔더라면 좀 더 회복과 위로가 필요한 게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고 그렇습니다.
네.